2023년 8월 25일 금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아멘. 죄는 삶뿐만 아니라 삶의 터전까지 황무케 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썩어졌다는 것은 말라 죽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왜 땅에 뿌린 씨앗이 말라 죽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극심한 가뭄으로 인하여 씨앗이 싹을 틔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요엘 시대 남유다에는 메뚜기 재앙만이 아니라 가뭄 재앙도 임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가뭄이 얼마나 극심하였던지 꼴이 없어 소떼가 울부짖고 양떼들이 기진할 정도였습니다. 양떼는 다른 짐승과 달리 풀이 그다지 좋지 않아도 그것들을 먹고 살 수 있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양떼는 광야와 같이 척박한 곳에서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양떼마저도 기진하여 죽게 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당시 유다에 임한 가뭄이 얼마나 극심한 것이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남유다 땅에 이러한 재앙이 미치게 된 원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 땅을 삶의 터로 삼고 살아가는 남유다 사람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죄는 사람들에게만 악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죄는 죄를 범한 사람들은 물론 그들이 터전으로 삼아 살아가는 땅과 자연 환경에까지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람이 타락하여 죄를 범하기 전 이 세상의 땅은 사람이 땀 흘리며 수고하여 일구지 않아도 각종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타락하여 죄를 범하면서 땅은 척박하여졌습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생겨났습니다. 그리하여 땅은 사람이 땀 흘리며 수고하여 일구지 않으면 열매를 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 이 세상의 자연 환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였을 당시의 질서를 상당 부분 상실하며 많은 자연재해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인간이 범죄한 이후 자연 환경과 관련하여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8장 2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레미야는 유다의 죄와 관련하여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다 탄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죄는 인간 자신은 물론 자연 환경에까지 매우 악영향을 끼칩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오늘 이 땅에는 많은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은 너무 많은 비가 와서 고통을 당하고 어느 곳은 오랜 가뭄으로 고통을 당합니다. 또 어느 곳은 폭염으로, 어느 곳은 극심한 한파로 고통을 당합니다. 또 세계 곳곳의 땅들이 황폐하게 되어 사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사막은 갈수록 넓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환경의 변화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지구의 온난화 등에서 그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이는 일정 부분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연의 황폐화나 환경의 급격한 변화는 지구의 온난화가 그 근본적 원인은 아닙니다. 근본 원인은 인간의 죄에 있습니다. 인간의 죄가 자연 환경에 악영향을 미쳐 자연재해와 급격한 환경의 변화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이 자연재해로 망한다면 그 또한 근본적으로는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자신이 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왜 나라와 민족과 온 인류의 죄에 대한 회개와 갱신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선지자 요엘 당시 이스라엘이 경험하였던 죄의 대가를 우리도 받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 처절한 통곡을 할 날이 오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의 여러 징조와 자연이 주는 경고를 통하여 죄를 온전히 깨닫고 속히 회개하며 죄에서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의 회복을 도모하며 환경을 보존하는 가장 근본적이고 적극적인 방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6장 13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